안녕하십니까. 행복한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입니다. 43세 여자분입니다. 이분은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는 어찌 보면 아주 깊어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. 이 왼쪽 편에 있는 주름이 되게 깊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눈썹의 안쪽, 여기 주름이 위치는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이 골도 꽤 있는 편이고요. 왼쪽 눈썹 안쪽 여기도 주름이 있어서 주름 3개, 그게 이제 내천자 모양의 주름을 형성하는 그런 경우입니다. 시술 전 사진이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하고 나서 다섯 번째 하러 오셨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. 이건 마지막 여섯 번째 시술하고 나서 찍은 사진입니다. 보시면 이게 주름이 깊은 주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주위도 계곡처럼 골이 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꺼져 있던 부분들이 차올랐습니다. 진피재생술을 할 때 이 주름선에만 주사치료를 하게 되면 주변에 꺼진 게 남아 있어서 좋아졌다는 느낌을 덜 받게 되거든요. 그래서 주름선상에 가장 집중해서 주사를 많이 넣게 되고 주변부도 같이 진피재생술을 해야만 전체적으로 평탄한 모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시술 전 사진에 보이지 않던 이런 모공 혹은 여드름 흉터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. 사진의 차이도 있고요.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또 다른 한 가지는 이 주름이 접혀서 안으로 이렇게 꺼져 있고, 그 다음에 주변에 이 마운트라고 할 수 있는 이 살들이 그걸 덮어버렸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았던 것들이 주변에 차오름으로 해서 다시 이제 좀 드러나는 그런 모양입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름 치료와 흉터 치료 중에서 어떤 게 더 치료가 어렵냐 그러면은 흉터 치료가 훨씬 더 어렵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주름 치료보다 횟수가 좀 더 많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6번까지 시술을 하고 나서 2달 후에 찍은 사진입니다. 보시면 골져 있던 부분들은 완전히 해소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보이던 여드름 흉터도 모양이 좀 바뀌긴 바뀌었습니다. 근데 흉터 자체는 완벽하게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. 이것도 이제 좀 더 치료를 하면 좋아지게 할 수는 있습니다. 측면으로 갔을 때는 어떤 모양을 띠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오른쪽 눈썹 안쪽에도 정면에서 보이지 않지만 깊은 골이 있다 그랬는데 굉장히 깁니다. 길이 자체는 여기가 더 깁니다. 4번 하고 난 뒤에 그래도 많이 줄었고, 그 다음에 이 센터 쪽은 조금 아직 꺼져 있는 느낌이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길이가 되게 길어 보였었는데 길이 자체는 이제 많이 단축이 됐고 꺼진 느낌도 훨씬 줄었습니다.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여드름 흉터들이 아직 눈에 띄고 있습니다. 6번 하고 난 뒤에 찍은 사진 보시면은요, 전체적인 뭐 주름이나 이런 것들은 다 좋아졌는데요. 여드름 흉터는 약간 선처럼 남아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이 부분만 조금 더 추가 치료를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요새 이제 좀 또 다른 테크닉으로 여드름 흉터 치료하는 방법을 좀 하고 있는데요. 그거는 이제 결과가 완전히 나와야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오른쪽에서 보시면 말씀드린 거하고 똑같습니다. 오른쪽 깊었던 거는 거의 완전히 해소가 됐고요. 여기 되게 깊었는데 4번 후에 상당히 좋아졌고 6번 하고 나서는 좀 더 좋아졌습니다. 제 눈에도 좀 거슬리는 거는 요 부분입니다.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치료를 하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깊은 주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죠. 가장 바람직하기는요, 이게 생기기 전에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으시는 게 좋긴 합니다. 깊어지고 난 뒤에 치료하는 거는 시간도 많이 들고 좀 노력도 더 많이 듭니다. 하지만 예방을 하지 못해서 깊은 주름이 생긴 경우라면 이 방법으로 치료가 되고 도움이 되니까 한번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행복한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